안녕하세요. Pot Pot Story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 냉장고 안에 있는 소스를 좀 정리해 볼까 하는데요. 겉에는 이렇게 저희 둘째 녀석 스케줄표가 걸려 있고, 아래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 남편, 직장 동료, 딸이 그려준 그림을 이렇게 붙여놨답니다. 그리고 저 위에는 저희 큰딸 친구가 그려준 그림인데 좀 애기처럼 그려서 이렇게 붙여놨어요. 여기는 이제 저희 친구들, 저희 딸 친구들 사진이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집집마다 냉장고 옆은 거의 소스가 다 채우지 않나요? 저희 집 냉장고 옆에 있는 소스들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서랍을 청소하기 위해서 서랍을 꺼냈고요. 그 다음에 그 서랍에서 나온 각종 냉장고 소스입니다. 막상 제가 이렇게 꺼내놓고 나니까 저희 집에 이렇게 많은 소스가 있었는지 저도 놀랄 정도네요. 일단 저희 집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소스 중에 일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같은 건 미소숲인데 여기 보면 이 조그만 꼬마아이가 있잖아요. 아기. 요 상표가 맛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엔 제가 reduce를 안 샀는데 이게 조금 소금이 조금 reduce된 그런 soup이 있거든요. 그게 더 맛이 좋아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워낙 치즈를 좋아하다 보니까 스프레드형 이제 치즈인데요. 여기는 이제 헬라피뇨가 들어가 있어서 안에 보시면 이렇게 꾸덕꾸덕해서 빵에도 발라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도 샌드위치 만들 때나 아니면 이거를 microwave에 살짝 돌리셔서 좀 이렇게 물기 있게 해서 딥을 찍어 드셔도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칩 이렇게 요 딥으로 찍어 먹거든요. 여기 그림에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요게 안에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렇게 약간 요런 정도의 요런 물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찍어 드셔도 되지만 저는 microwave에 돌리면 굉장히 watery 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부드럽게 해서 칩을 찍어 먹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한번 사본 거예요. 이게 타이완 제품인데요. 이 여기 그림 보시면 이렇게 식빵에 이렇게 발라서 구워 먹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커스터드 맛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에를 이렇게 약간 우리나라 옛날 케이크 아이싱 같다고 해야 되나, 질감이. 그런데요, 요거를 발라가지고 식빵을 구우면 요 위가 이 노란색이 약간 캐러멜화 되면서 약간 노릿노릿해져요. 그렇게 해서 먹는 건데 한번 저는 궁금해서 사봤는데 또 재구매를 할 것 같진 않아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맛이 기대보다는 못 미쳐서. 그럼 이제 저희 집 소스로 한번 가보실까요? 요거는 냉장고 오른쪽 서랍의 제일 윗부분에 올라갈 거예요. 여기는 주로 키가 큰 이런 애들이나 아니면 보통 한국 음식 소스를 보통 올려놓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피시 소스라고 느억맘이라고 그래가지고 저희들 이렇게 월남쌈 해먹을 때 싸먹는 피시 소스예요. 그리고 또 다른 피시 소스를 이거는 냉장고에 제가 보관하진 않거든요. 근데 요거는 음식할 때 저희들 쌀국수 육수 내실 때 육수 다 내신 다음에 마지막에 있잖아요. 그때 넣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멸치 액젓이 없을 경우에 요거를 대신해서 사용하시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저는 이제 바깥에 보관하고요. 저희들 이렇게 월남쌈 싸먹는 그 안에 이렇게 약간 당근하고 요런 고추하고 요런 알맹이가 조금 들어있어요. 요거는 제가 냉장고에 보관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 이제 스테이크 소스 보통 아시는 A1 요거 이제 제가 여기다 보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통 한국 분들 잘 쓰시는 들기름, 참기름 이렇게 넣어있고요. 그다음 깨는 이제 검은 깨하고 이렇게 보통 저희들 쓰는 깨 두 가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초고추장 요거 사가지고 그냥 다시마 잘 찍어 먹습니다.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한국에서 갖고 온 오디청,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새우가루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넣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실청 이렇게 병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고춧가루는 항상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이렇게 매는 윗칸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저희 집 이 좀 소스가 좀 많습니다. 보통 다른 치즈들도 다 있는 것처럼 케찹, Trader Joe 저 요거 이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남편이 Thousand Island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Thousand Island라도 색깔이 조금 다르죠? 제품마다 맛도 조금씩 틀리고, 그래서 Thousand Island 이렇게 두 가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블루치즈. 블루치즈 얘는 왜 샀냐면요. 블루치즈 같은 경우에 저희들 샐러리 같은 거 이렇게 야채 같은 거 찍어 먹기에 좋은 소스라서 얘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마산, ranch, 요건 약간 조금 이제 느끼하면서 약간 시큼한 맛이죠. 요거는 이제 저희들 약간 느끼하게 먹고 싶을 때 샐러드 드레싱으로 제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발사믹. 저는 약간 요 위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시는 게 이게 약간 팻이에요. 이것도 Trader Joe 가서 보니까 팻이 있는 이제 드레싱이 있고 팻이 없는 게 있는데 저는 살짝 이렇게 팻이 들어간 게 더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돈가스 소스는 이렇게 집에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 불독 모양이 있는 돈가스보다 기코만이 조금 더 맛이 낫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들 보통 이렇게 돼지, 그러니까 pork rib이라고 그러죠? 포크 립 할 때 요 소스를 발라서 저는 오븐에 굽거든요. 그러면 맛이 좋습니다. 이게 가격도 되게 싸요. 그리고 요게 제일 저렴하게 파는 곳이 월마트예요. 요게 제일 괜찮고, 그 다음에 또 저희 집 있는 드레싱 중에 요게 이렇게 Panera Fuji apple이라고, 좀 상큼한 드레싱을 원하시는 분한테는 요거 제가 강추해요. 요게 후지 사과 맛이 향이 나면서 그 맛이 나요. 그래서 굉장히 상큼하게 드실 수 있고, 저희 딸은 또 개인적으로 요것도 되게 좋아하더라고. 망고 요것도 되게 좋아하고, 참고로 요 소스는 타겟에만 팔아요. 요건 타겟에만 팔고, 요거는 타겟에서도 팔고 월마트에서도 팔고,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주로 이렇게 두 가지가 섞인 치즈를 쓰고 있습니다. 보통 스파게티 할 때 넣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저희 집의 소스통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또 다른 재료들이 있습니다. 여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스타드가 요거 요거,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요거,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 보통 이 머스타드는 저희가 이제 핫도그 만들어 먹을 때도 쓰고요. 샌드위치 만들 때 요 머스타드에다가 마요네즈를 좀 섞으시고요. 거기에다 꿀을 좀 섞으세요. 그렇게 해서 다 믹스하신 다음에 빵에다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 원하시는 재료를 넣으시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렇게 겨자 씨가 들어간 트레이드 조에서 구입한 거예요. 요거 톡톡 씹히는 맛을 원할 때는 이제 여기다가 똑같이 마요네즈를 넣거나 아니면 꿀을 넣어서 제가 만들기도 하고요. 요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저희들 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먹을 때는 요거를 씁니다. 요게 훨씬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는 이제 요거 손이 모자르네요. 요거 팟타이. 요거는 이제 제가 팟타이 만들 때 제가 요 재료를 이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 저는 이거를 으라차차라고 부르거든요. <laughs> 스리라차인데 이상하게 저는 으라차차가 더 입에 붙더라고요. 요거하고 요거는 저희가 이제 쌀국수 해 먹을 때 넣습니다. 국물을 좀 얼큰하게 할 때 요거를 쓰기도 하고 이제 추가로 뿌려 먹는 거죠. 그 다음에 고기 먹을 때 요거하고 요거하고 섞어서 먹기도 하고, 또는 요거만 넣어서 저희가 먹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지금 거의 다 먹어서 요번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를 제가 샀어요. 너무 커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보통 저희들 피자 먹을 때 쓰는 타바스코 핫소스죠. 근데 요거 말고 요 초록색 나는 핫소스 요거 맛있습니다. 근데 이 초록색 나는 이 핫소스가 일반 마켓에서는 제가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요거는 이제 멕시코 마트에 가면은 팔거든요. 제가 이제 거기 가서 이제 구입해 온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보통 타타르 소스라고 피시 먹을 때 많이 쓰죠. 요것도 저는 이제 트레이드 조에서 요만한 사이즈 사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 남편이 트레이더 조에서 간장을 하나 샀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저희들 먹는 일반 간장이랑은 좀 다르게 덜 짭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 남편은 요거에다가 와사비 이렇게 풀어서 먹을 때 기꼬만 간장 대신 요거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기코만에서 나오는 폰즈인데 저희들 핫팟이나 샤브샤브 해 먹을 때 찍어 먹는 소스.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 쓰고 있어요. 두 가지 쓰고 있고, 그러니까 하나는 요 폰즈를 제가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두 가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트레이드 조에서 샀습니다. 요것도 디핑 소스인데 저희 남편이 무슨 그 에그 롤 먹을 때도 요거도 찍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린 얘도 찍어 먹고 또 얘도 찍어 먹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희들 바질 페스토. 저희들 이제 보통 샌드위치 만들 때도 쓰고 스파게티 만들 때도 쓰잖아요. 근데 저는 주로 샌드위치 만들 때 스프레드로 쓰고 있어요. 이제 여기는 소스가 이렇게 끝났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요것도 트레이더 조에서 샀네요. 올리브. 요거 저는 이제 스파게티 먹을 때 이건 이제 안에 씨앗이 있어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요. 되게 고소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스파게티 먹을 때 요 올리브 먹고 있고요. 보통 그다음에 요거 킹풀. 요거 같은 경우에 저희도 보통 베이글 연어 먹을 때 같이 먹는 거 있잖아요. 요거. 네. 그래서 저는 보통 베이글 먹을 때 salmon 먹잖아요. 연어. 그때 같이 먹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냉장고에 들어가 있고, 저희들 또 입맛 없거나 이럴 때 후리가케 하나쯤은 다들 있으시죠? 요거 이제 하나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작은 소스통에는 이렇게 연유가 들어있어요. 이 연유는 저희가 왜 있냐면 아이들이 버블티 만들어 먹을 때 연유를 좀 써요. 아니면 아보카도 스무디 먹을 때도 쓰고, 저는 딱 팥빙수 해 먹을 때만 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라임이나 레몬 주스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요리할 때 주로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병에다 넣어놨는데 저희들 보면 이렇게 빨간 고추 작게 이렇게 잘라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 시금치 무치거나 아니면 이제 음식 만들 때 포인트 주고 싶을 때 그때 요거를 이제 제가 좀 넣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보통 저희 연겨자하고 와사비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색소, 푸드 색소, 음식 색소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갖고 있어요. 사실은 저는 요 색깔을 사고 싶었는데 그날 당일날 갔을 때 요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사왔다가 그 다음에 갔을 때 얘가 있어서 얘를 또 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됐는데 주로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좀 분위기 내고 싶을 때, 예쁘게 만들고 싶을 때는 이렇게 가끔 제가 이렇게 색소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제가 또 여기 넣어야 되지만, turmeric. 이게 염증 완화에 좋다고 해서 저희는 이 turmeric 사가지고 밥할 때 넣어요. 밥할 때 넣으면 노란색 밥이 돼요. 그리고 밥 맛은 그닥 큰 변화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저희 냉장고에 넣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저희도 이제 샤브샤브 국물 만들거나 아니면 쯔유, 우동 국물 만들 때 맨 마지막에 요거 넣어가지고 국물 맛 좀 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말린 토마토, 말린 토마토, 이제 저는 이제 생토마토가 없을 경우에는 가끔 이렇게 말린 토마토 넣어서 스파게티를 합니다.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잣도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냉장고 선반에 있는 소스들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저 아래쪽은 이제 견과류하고 파우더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